십일월 기후 전망, 해양 이상과 대기순환 변화 분석. 그동안 통계 분석 기법을 활용해 월간 날씨를 전망해왔습니다. 그러나 지난 구월과 시월에는 통계 분석을 통한 예측을 진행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날씨에 큰 영향을 미치는 북태평양 중부와 서부의 해수면 온도, 수온이 지나치게 높았기 때문입니다. 현재 수온은 점차 하강하고 있지만 십일월에도 북태평양 서부와 중부 해역의 수온이 평년보다 높게 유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북태평양 수온 분포와 태평양 십 년 진동, Pacific Decadal Oscillation, 피디오 지수는 올해 칠월에 마이너스 사 점 일로로 관측사상 가장 낮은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과거 통계 기록에서 유사한 사례가 없을 정도로 극단적인 수치였습니다. 구월에는 피디오 지수가 마이너스 이 점 삼팔로 다소 완화되었고, 이제는 비교 가능한 사례가 생겼기 때문에 통계 분석을 바탕으로 십일월 기후 전망을 다시 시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주요 기후 선행 요소 분석. 이제부터 설명할 기후 선행 요소들은 올겨울 날씨의 방향성을 결정짓는 핵심 변수들입니다. 인도양의 이상현상, 아이오디. 북태평양에 이어 인도양에서도 강한 해양 이상이 발생했습니다. 적도 태평양에 엘니뇨가 있다면 적도 인도양에는 그와 대응되는 인도양 쌍극지수가 있습니다. 호주 기상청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시월 이십육일 기준 아이오디 지수는 마이너스 일 점 육일로 관측사상 최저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이런 현상의 배경에는 적도 인도양의 바람 패턴 변화가 있습니다. 최근 서풍이 강하게 불면서 따뜻한 해수가 서부에서 동부로 이동, 서동부 간 온도차가 커지고 결과적으로 아이오디 지수가 극단적인 음의 값을 보이게 되었습니다. 엘니뇨와 라니냐의 전환, 태평양의 대기순환. 한편 적도 태평양에서는 무역풍이 지속적으로 불면서 따뜻한 해수가 동부에서 서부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중부와 동부 수온은 하강하고 동남아시아와 서부는 상승하는 라니냐 현상이 진행 중입니다. 이 추세는 십일월에도 이어질 전망입니다. 적도 인도양의 서풍과 태평양의 동풍이 동남아시아와 서부 태평양 상공에서 만나 상승기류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 위치는 고층 대기에서 매든 줄리언 진동 엠제이오 오육칠 단계에 해당하며 열대 지역의 대기 파동이 중위도와 북극권까지 영향을 미치는 구간입니다. 준이년 진동 큐비오와 북극 진동.
적도 상공의 성층권에서는 약 이십팔 개월 주기로 동풍과 서풍이 교대로 부는 현상 큐비오가 발생합니다. 현재는 동풍기, Phase East에 해당하며 이는 대류권 상부에서 상승하는 열 에너지를 반사시켜 북극으로 향하게 만드는 역할을 합니다. 이로 인해 북극 성층권의 극소용돌이 polar vortex가 약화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결국 겨울철 한파 발생 빈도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통계 기반 유사해 비교. 이천오 년 십일월. 지금까지 살펴본 다양한 기후 선행 요소들을 수치화한 결과를 종합하면 최근 삼십 년 중에서 이천오 년 십일월이 올해 십일월과 가장 유사한 패턴을 보였습니다. 당시와 비교한 결과 유사 조건이 충족된 기간은 십일월 이일부터 십칠일까지 단 십칠 일간이었습니다. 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미국 해양대학 기후자료와 호주기상청 기록을 종합 분석했습니다. 대기순환 패턴 요약, 이천오 년 십일월 비교 기준. 이백오십 에이치피에이 약 이십 킬로미터 상공 일기도에서는 북극 상공에 강한 고기압 능선이 형성되어 있었고 차가운 한기가 중위도까지 남아있습니다. 북태평양 고기압은 동아시아로 확장하며 늦가을 기온을 일시적으로 높였습니다. 시베리아 서부의 고기압 발달은 북극의 불안정성을 유발하여 겨울철 한파 가능성을 높이는 요인으로 작용하였습니다. 구백이십오 에이치피에이 약 천 미터 상공 일기도에서는 남동쪽으로 뻗어있는 기압 마류가 관측되었고 이는 저기압 통과 후 대륙 고기압이 확장하며 이동성 고기압으로 변질된 흔적으로 분석됩니다. 결론. 요약하면 현재 북태평양의 높은 수온, 인도양의 음의 아이오디, 라니냐 진행, 큐비오의 동풍기, 엠제이오의 활성화 등 이 서로 복합적으로 작용하며 십일월의 대기순환을 주도할 전망입니다. 이러한 기후신호는 올겨울 한냉과 온난이 교차하는 변동성 큰 날씨, 그리고 예상치 못한 초겨울 한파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기후 전망. 이동성 고기압 통과 후의 패턴과 겨울 전조. 이동성 고기압이 통과한 뒤에는 남동쪽에서 확장하는 북태평양 고기압의 영향을 받았습니다. 즉, 이천오 년 십일월에는 한기가 잠시 남하한 뒤 다시 기온이 회복되는 패턴이 반복되었습니다. 통계 데이터를 기반으로 합성한 일기도 분석 결과 이천오 년 십일월의 날씨는 시월에 가까운 가을형 패턴을 보였습니다. 이 자료에는 기온의 세부 추세는 반영되지 않았지만 당시에도 기온이 오르락내리락 하면서 한 달 평균 기온은 평년보다 높았습니다. 단기 전망, 주말과 다음 주 초의 기온 변동. 잠시 주말과 다음 주 초의 날씨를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일요일과 이번 주 초에도 일시적으로 추위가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정확히 일주일 만에 비슷한 기압 변동이 다시 재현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시월 삼십일일 금요일 밤부터 십일월 일일 토요일 새벽 사이 약한 비가 스치듯 지나간 뒤 오후부터 찬 공기가 유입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토요일 오후부터 기온이 떨어지고 일요일과 다음 주 초에는 다소 추운 날씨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특히 월요일 아침 최저기온은 영 도 안팎으로 내려가겠으며 화요일부터는 다시 기온이 회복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다음 주 후반부에는 또 한 차례 기온 하락이 예상됩니다.
수치 예보 모델 분석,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대기 패턴. 이제 미국 해양대기청 노아의 씨에프에스 기후 예측 시스템 모델이 예측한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평균 일기도를 살펴보겠습니다. 모델에 따르면 북태평양 고기압이 여전히 동아시아 쪽으로 확장하는 가운데 대륙에서는 서북서풍이 주로 유입되는 기류 패턴이 예상됩니다. 한반도는 해양성 기단의 영향을 받으면서도 선선하고 건조한 바람이 지속, 전형적인 늦가을 날씨가 계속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기온 전망, 평년보다 다소 높은 십일월. 십일월의 이 미터 고도, 지표면 기준 기온 편차 예측을 보면 월 평균 자료이기 때문에 단기적인 상승 하락은 반영되지 않았지만 이천오 년 십일월과 유사한 기온 분포가 예상됩니다. 즉 고기압 확장 시 일시적으로 기온이 내려갔다가 다시 회복되는 패턴이 반복되며 한 달 평균 기온은 평년보다 높을 가능성이 큽니다. 통계 분석으로 합성한 일기도와 수치 모델의 예측 모두 비슷한 경향을 보이고 있으며 이는 올해 십일월도 대체로 안정적인 가을형 날씨가 이어질 것임을 시사합니다. 겨울 전조, 북극 성층권의 열 흐름 변화. 계절적으로 십일월은 비교적 안정된 날씨가 나타나지만 북극과 성층권 상공에서는 이미 겨울의 향방을 결정짓는 변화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십일월 일일 이십일 시 기준 성층권 중간고도 약 삼십 킬로미터 분석에 따르면 캄차카 반도에서 캐나다 동부까지 이어지는 고위도 지역에서 성층권 온도가 상승하고 있습니다. 시베리아 상공의 기온은 영하 십오 도, 캐나다 상공의 기온은 영하 십육 도로 두 지역 간의 온도 차이는 약 삼십일 도에 달합니다. 같은 시각 해수면에서 성층권 상층 일 에이치피 약 오십 킬로미터 고도까지의 열 이동을 보면 대륙권에서 발생한 열 에너지가 베링해와 캐나다 북부로 상승하고 반면 시베리아 지역에서는 열이 대륙권으로 하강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대륙권과 성층권 간의 열 교환은 전 지구적인 대기순환에 큰 영향을 미치며 앞서 살펴본 기후 선행 요소들이 이 열순환을 강화하거나 약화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극소용돌이의 변화. 성층권으로 상승한 열 에너지가 모두 극소용돌이를 약화시키는 것은 아닙니다. 일부는 적도 방향으로 이동해 중간 대기층에서 흡수되며 또 일부는 대류권으로 반사되어 일시적인 한기남하를 유발하기도 합니다.
십일월 삼 일 이십일 시 분석 기준 성층권 상공의 열이 누적되면서 극소용돌이가 타원형으로 변형되고 꼬리가 늘어지고 있습니다. 다만 완전한 붕괴로 이어질 정도는 아니며 한파가 중위도까지 깊게 확장되려면 더 강한 열 자극이 필요합니다. 현재로서는 이천이십오에서 이천이십육 겨울 날씨를 단정하기에는 자료가 아직 부족하지만 십이월에 접어들면 본격적인 겨울 패턴의 윤곽이 드러날 것으로 보입니다. 종합 결론. 단기적으로는 이동성 고기압과 찬 공기의 교대, 즉 반짝 추위와 일시적 회복이 반복되는 늦가을 날씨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장기적으로는 북극 성층권의 열 교환과 극소용돌이의 약화 여부가 초겨울 한파 발생 가능성의 핵심 변수가 될 것입니다. 요약하자면 올해 십일월은 평년보다 따뜻하지만 변동성이 큰 날씨, 그리고 겨울로 넘어가는 과도기의 불안정한 대기 흐름이 특징이 될 전망입니다. 십일월 중후반 이후 대기순환 변화와 겨울 초입의 징후. 십일월 중순 이후에는 북극권에서의 성층권 기류 변화가 한층 뚜렷해질 전망입니다. 극소용돌이의 형태가 타원형으로 늘어지며 시베리아 쪽으로 약한 분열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완전한 붕괴로 이어질 정도는 아니며 한파가 중위도까지 깊게 확장되려면 더 강한 열 자극이 필요합니다. 현재로서는 이천이십오 이천이십육 겨울 날씨를 단정하기에는 자료가 아직 부족하지만 십이월에 접어들면 본격적인 겨울 패턴의 윤곽이 드러날 것으로 보입니다. 종합 결론. 단기적으로는 이동성 고기압과 찬 공기의 교대, 즉 반짝 추위와 일시적 회복이 반복되는 늦가을 날씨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장기적으로는 북극 성층권의 열 교환과 극소용돌이의 약화 여부가 초겨울 한파 발생 가능성의 핵심 변수가 될 것입니다. 요약하자면 올해 십일월은 평년보다 따뜻하지만 변동성이 큰 날씨, 그리고 겨울로 넘어가는 과도기의 불안정한 대기 흐름이 특징이 될 전망입니다. 십일월 중후반 이후 대기순환 변화와 겨울 초입의 징후. 십일월 중순 이후에는 북극권에서의 성층권 기류 변화가 한층 뚜렷해질 전망입니다. 극소용돌이의 형태가 타원형으로 늘어지며 시베리아 쪽으로 약한 분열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완전한 붕괴로 이어질 정도는 아니며 한파가 중위도까지 깊게 확장되려면 더 강한 열 자극이 필요합니다. 현재로서는 이천이십오 이천이십육 겨울 날씨를 단정하기에는 자료가 아직 부족하지만 십이월에 접어들면 본격적인 겨울 패턴의 윤곽이 드러날 것으로 보입니다.
대기 흐름의 변화, 북서풍 강화와 건조한 공기. 십일월 하순으로 갈수록 북서풍이 점차 강화되면서 한반도 전역은 보다 건조하고 선선한 늦가을형 대기로 전환될 것으로 보입니다. 북태평양 고기압의 세력은 서서히 약화되지만 시베리아 고기압이 확장하면서 본격적인 겨울 전선 형성의 초기 조건이 마련됩니다. 기상 모델 분석에 따르면 십일월 셋째 주 이후부터는 대륙성 고기압의 확장 시기가 짧고 간헐적으로 반복될 가능성이 큽니다. 즉 한파가 닷새 이내의 짧은 주기로 다가왔다가 곧 완화되는 패턴이 이어질 것입니다. 이러한 패턴은 통상 겨울 초입의 전형적인 형태로 기온의 절대적인 하락보다는 변동성의 확대가 핵심 특징입니다. 중장기 기후 변수, 엘니뇨 종료와 라니냐 전환 가능성. 적도 태평양의 해수온도 분석에 따르면 엘니뇨 현상이 약화되고 라니냐로 전환되는 징후가 점차 뚜렷해지고 있습니다. 이는 동태평양의 수온이 서서히 하락하는 동시에 서태평양과 동남아시아 부근의 해수온도가 높게 유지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라니냐가 본격화되면 한반도와 일본, 중국 동부 지역으로 찬 공기가 자주 남하하며 겨울 초입의 기온이 급격히 떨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십이월 중순 이후에는 북서계절 붕해 세력이 강화되며 첫 한파특보가 발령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극지 성층권의 역할, 겨울 기압 패턴의 결정 요인. 앞서 언급한 대로 성층권에서의 열 흐름은 극소용돌이의 강도와 형태를 좌우합니다. 열 에너지가 지속적으로 북극 상공에 축적되면 극소용돌이가 일시적으로 약화되어 한기가 중위도로 확장하게 됩니다. 반대로 열 축적이 약화되면 극소용돌이가 강화되어 한기가 북극권에 갇히는 안정된 상태가 유지됩니다. 현재 관측되는 이천이십오년 십일월의 성층권 패턴은 극소용돌이의 약한 비대칭 구조와 중위도 확장 가능성을 동시에 시사하고 있습니다. 이는 십이월 이후 한반도에도 한두 차례 강한 한기 남하가 일어날 가능성이 있다는 의미입니다. 요약, 늦가을의 불안정, 초겨울의 문턱. 십일월 중순 하순, 이동성 고기압이 주기적으로 통과하며 맑은 날과 흐린 날이 번갈아 나타난다. 낮에는 따뜻하지만 아침과 저녁은 일교차가 매우 크다. 십일월 말 십이월 초, 대륙성 고기압이 확장하며 본격적인 겨울 기단 형성. 한두 차례의 일시적 한기 남하가 나타날 가능성. 장기적으로는 라니냐 강화, 북서풍 빈도 증가, 초겨울 기온 하락 가능성. 결론. 짧은 가을, 긴 겨울의 서막. 요약하자면 이천이십오년 십일월은 따뜻한 듯하지만 변동성이 큰 늦가을, 그리고 겨울로 넘어가는 과도기의 불안정한 대기 흐름이 특징이 될 전망입니다.
십일월 초반까지는 온화한 가을 날씨가 이어질겠지만 이후 북서풍이 강화되면서 기온이 요동치는 불안정한 대기 흐름이 이어질 것입니다. 이 시기 나타나는 기온의 급격한 변동과 성층권의 열 교환 현상은 다가올 이천이십오 이천이십육 겨울의 방향을 결정짓는 중요한 전조로 볼 수 있습니다.
전 해상 실시간 감시체계 가동, 공포의 너울성 파도, 더 이상 예측 불가는 없다. 바다는 지금도 살아 움직입니다. 잠잠해 보이는 그 수면 아래 예고 없는 거대한 파도가 숨을 고르고 있습니다. 오늘 삼십일 일부터 기상청은 이 보이지 않는 위협, 너울성 파도, swell wave를 전국 모든 해역에서 실시간 감시합니다. 그동안 일부 해안 지역에 한정됐던 예측망이 이제는 우리나라 전 해상 이천팔백칠십칠 개 소해구 십칠 킬로미터 곱하기 십칠 킬로미터 단위로 확장된 겁니다. 한마디로 바다 어디에 있든 이제는 너울의 그림자까지 탐지할 수 있는 시대가 열린 것입니다. 예측이 경계를 넘어 실시간 경보망으로. 최근 몇 년 사이 동해안, 제주, 남해 곳곳에서 예기치 못한 너울 피해가 잇따랐습니다. 평온해 보이던 해안에서 몇 초 만에 높이 수미터의 파도가 치솟으며 낚시객과 관광객을 삼키는 사고가 반복된 것입니다. 기상청은 이번 시스템을 통해 유입파고, 파주기, 바람 방향, 기압 변화 등을 통합 분석해 너울 위험도를 사 단계로 세분화했습니다. 특히 경계 단계 이상에서는 현장 영상과 부이 파고 관측 장비 데이터가 자동으로 해양경찰과 지자체로 전송돼 긴급 대응 체계가 즉시 작동됩니다. 조용히 다가오는 괴물, 경계심이 생명을 지킨다. 전문가들은 너울을 이렇게 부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파도, 그러나 단 한 번의 방심이 목숨을 앗아간다. 겉으로 보기에 잔잔한 바다가 몇 초 뒤 갑자기 폭발하듯 솟구치며 방파제 위 사람들을 삼켜버리는 사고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기상청 관계자는 이렇게 경고했습니다. 바닷물이 잠시 뒤로 빠졌다가 갑자기 밀려오는 거대한 파도, 그것이 바로 너울의 전조입니다. 그 순간 가장 안전한 선택은 즉시 높은 곳으로 대피하는 것입니다. 인공지능, 위성, 레이더가 만드는 사십팔 시간 조기 경보. 이번 시스템은 단순히 데이터의 확장이 아닙니다. 에이아이 기반 조기 예측 모델이 핵심입니다. 위성 영상, 해상 레이더, 파고 부위 데이터를 통합 분석해 너울 발생 징후를 최대 사십팔 시간 전에 포착할 수 있도록 설계됐습니다. 또한 어민과 민간 선박이 제공하는 현장 체감형 데이터를 결합해 실시간 정밀도를 높이는 시범 사업도 병행 중입니다. 너울 알림 시대, 스마트폰으로 확인하는 바다의 경고.
기상청은 앞으로 모바일 실시간 알림 서비스를 도입합니다. 스마트폰 앱이나 해양기상청 홈페이지를 통해 현재 위치 인근의 너울 위험 단계와 예측 시간을 즉시 확인할 수 있으며 위험 단계가 발령되면 자동으로 문자, 음성 알림이 발송됩니다. 해경, 지자체, 항만청과의 통합 대응 체계도 구축되어 경보가 발령되면 곧바로 현장 통제와 안전 점검이 이뤄집니다. 아시아 최초 전 해역 예측 체계 구축, 새로운 해양안전 패러다임. 이번 조치로 우리나라는 아시아에서 처음으로 전 해역을 대상으로 한 너울 예측 및 경보 체계를 완성한 국가가 됐습니다. 한국해양대학교 박정우 교수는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이전에는 해안에서 일어난 피해를 사후 대응했지만 이제는 바다에서 위험이 형성되기 전 사전 차단이 가능한 구조로 진화한 것입니다. 전국 너울 안전지도 제작, 드론 감시 체계도 가동 예정. 정부는 해양수산부, 해경, 지자체와 협력해 전국 너울 안전지도를 제작하고 이를 대국민 공개할 예정입니다. 관광객은 방문 전 각 지역의 위험도를 미리 확인할 수 있고 드론을 활용한 해양 감시 체계도 시범 운영됩니다. 예측에서 대응으로, 대응에서 예방으로. 이번 대책의 핵심은 단 하나, 사고를 막는 것보다 사고가 일어나지 않게 하는 것. 기상청은 말합니다. 우리는 이제 바다의 표정을 읽을 수 있게 됐다. 국민의 생명과 해양 안전을 지키는 방파제가 되겠다. 오늘의 날씨 브리핑. 가을의 끝자락, 밤부터 중부 비소식. 오늘 시월 삼십일일은 전국이 원연한 가을빛으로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아침엔 쌀쌀했지만 낮에는 따뜻한 햇살이 들어 일교차가 십에서 십오 도 이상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서울 십구 도, 대전 이십 도, 부산 이십일 도, 광주 이십 도, 대구 이십일 도. 전국 대부분 지역이 평년 수준이거나 다소 높습니다. 다만 밤부터는 하늘 표정이 바뀝니다. 북서쪽에서 비구름대가 유입되며 수도권, 강원 북부, 충남 서해안에 비가 내리기 시작해 내일 아침에는 중부 전역과 호남, 제주로 확대됩니다. 예상 강수량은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 안팎. 비의 양은 많지 않지만 퇴근길 도로가 미끄럽고 가시거리가 짧아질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비는 내일 아침 대부분 그칠 경우 모레 일요일에는 맑고 청명한 하늘이 다시 열리겠습니다. 다만 오후부터는 북서쪽 찬 공기가 내려오며 초겨울 냉기가 찾아올 전망입니다. 가을의 끝, 겨울의 문턱. 그리고 오늘 바다의 경고망이 새로 세워졌습니다. 이제 바다는 더 이상 미지의 영역이 아닙니다. 예측에서 대응으로, 대응에서 예방으로 그 한 걸음이 내일의 생명을 지킵니다.